이천이십오 년 삼월 구일 주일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삶의 모든 것 되시는 주님께 우리의 모든 삶과 모든 것을 주님께 드립니다. 주께서 받으시고 우리의 삶 속에 오셔서 오늘도 역사하시고 하늘의 신비한 그 뜻과 은혜를 깨달아 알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예배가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 삼십이 장 드리겠습니다.
만유의 주재 존귀하신 예수 사람이 되신 하나님, 나 사모하여 영원히 섬길 내 영광 되신 주로다. 화려한 동산 무성한 저 수목 아름답고 묘하나 순전한 예수 더 아름다워 물 같은 기쁨 주시네. 광명한 해와 명랑한 저 달빛 수많은 별들 빛나나 주 예수 빛은 더 찬란하여 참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드릴 수 있는 환경과 조건과 모든 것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삶 전체를 드리오니 주께서 받으시고 우리의 삶 속에 하늘의 신비한 그 뜻으로 가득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이 땅에 소유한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우리 거기에 직심하지 않도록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그 선한 뜻들을 이 땅 위에 드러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의 삶을 축복하시며 은혜를 덧입혀 주시기를 간구하옵고 빌고 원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 속을 새롭게 정리정돈하고 하나님의 그 깊은 뜻을 이해하며 영광 돌릴 수 있는 삶 자체가 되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것이 다 주님의 소유, 소유된 백성이오니 주께서 우리를, 우리를 필요에 따라 사용하시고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영광을 위해서 우리를 사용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오늘도 이 땅 위에 소외받은 모든 분들을 주님 기억하시고 질병 속에서 또한 그, 에, 이 세상에 살아가는 그 여정 동안 필요한 모든 것 때문에 소외당한 모든 분들을 주님 찾아가 주셔서 그들을 위로하시고 격려하시며 새 힘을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오늘도 주께서 부족한 종과 관계되는 모든 분들 주께 함께 하시고 오늘 또 영상을 통해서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 위에도 주님의 사랑과 은혜로 가득 채워주시기를 간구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여호수아서 십팔 장 일 절부터 칠 절에 있는 말씀 같이 보시도록 합니다. 여호수아서 십팔 장 일 절부터 칠 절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에 회막을 세웠으며 그 땅은 그들 앞에서 돌아와 정복되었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 기업의 분배를 받지 못한 자가 아직도 일곱 지파라. 여호수아, 여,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너희는 각 지파에서 세 사람씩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을 두루 다니며 그들의 기업을 따라 그 땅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그들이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나누되 유다는 남쪽 자기 지역에 있고 요셉 족속은 북쪽에 있는 그들의 지역에 있으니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그려서 이곳 내게로 가져오라. 그러면 내가 여기서 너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으리라. 레위 사람은 너희 중에 분깃이 없나니 여호수아, 여호와의 제사장 직분이 그들의 기업이 됨이니 갓과 루벤과 므낫세 반지파는 요단 저편 동편에서 이미 기업을 받았나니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이니라 하더라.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어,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으라 라고 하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여호수아는 예, 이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들을 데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가나안 땅 전체를 점령하죠. 뭐 아시겠지만은 가나안 동편에 있는 예, 갓, 루벤, 므낫세 반지파는 이미 땅을 분배받았지만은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해서 다 서쪽으로 같이 와서 어, 이제 땅을 전부 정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이제 실로에 도착해서 어, 그 가나안의 동서남북 지역 경계가 다 정해지죠. 거기를 다 점령한 후에 이제 그 백성들 앞에 지도자들을 데리고 어, 여호수아가 얘기를 합니다. 자, 우리가 이 땅을 다 정복했는데 이제 일곱 지파 반은 다 이제 이미 분배를 예, 그, 그 다섯 지파 반이죠. 분배를 다 받았는데 나머지 일곱 지파 반이 이제 분배를 받지 못하는 에, 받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가나안 동편은 이미 두 지파 반을 주었고 서편에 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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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도 요셉 지파 또 유다 지파 이 일부는 이제 땅을 에, 예, 분배가 돼 있는 거죠. 근데 일곱 지파 반이 이제 분배를 못 받았으니까 이들에게 땅을 예, 점령을 했지만은 예, 이들을 이들이 각각 각 지파에 어느 곳에 살아야 될 것인지 그걸 이제 에, 그 분배해 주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 이런 문제가 생기게 되면 굉장히 소외와 분란이 생기게 되잖아요. 이제 어느 지파는 땅을 그 전쟁을 같이 해서 가나안을 정복했는데 어느 지파는 땅을 분배받고 어느 지파는 분배받지 못하는 그 땅이 무슨 분배된 완전 땅은 아니지만 전쟁을 해서 점령을 했기 때문에 이들은 이제 나눠줘야 되는데 문제가 생기게 된 거죠. 그래서 이 실로에서 잠시 이제 멈추게 됩니다. 그래서 그 멈추게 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리더들, 각 지파의 리더들을 불러놓고 여호수아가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나머지 이제 남아있는 그런 땅들을 분배를 해야 되는데 여호수아가 마음대로 그냥 뭐 너 이것 가지고 너 이것 가지고 이렇게 분배를 하게 되면 문제가 이제 굉장히 많이 생기게 되는 거죠. 복잡해지죠. 그러니까 이제 여호수아는 그 땅에 그 실로에서 회의를 하면서 어, 각 지파에서 세 명씩 예, 뽑아가지고 그 분배되지 않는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다 그 지도를 그려오게 했어요. 그 지역의 지도를 다 그려와서 거기에서 이제 분배를 해주는데 마음도 자기 마음대로 분배해 주는 게 아니라 여호와 앞에서 여기 보면은 제비를 뽑으니라. 그 육 절에 보면 그렇게 돼 있죠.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그려서 이곳 내게로 가져오라. 그러면 내가 여기서 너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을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마음대로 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제비를 뽑아서 그 제비 뽑힌 대로 그 지역 남은 이제 분배되지 않는 땅을 이제 분배를 다 해 줄 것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실로에서 이제 이, 예, 예, 그 각 분배되지 않는 땅을 전부 가서 지도를 그려오게 해서 그곳에 이제 각 지파 남은 분배되지 않는 그런 이제 일곱 지파 반의 땅을 이제 나눠주는 거죠. 그래서 가나안 땅을 완전히 정복하게 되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된 겁니다. 사실 이때 여기 보면 그려가지고 오라고 그랬는데, 자, 우리나라의 그 지도를 그린 분이 김정호라고 하는 분이죠. 이분이 지도를 우리나라 이 한반도 이 지도를 그릴 때 다 각 지역에 돌아다니면서 섬 이게 완벽하게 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우리 한반도를 갖다가 이렇게 지도를 갖다가 어느 정도 그 모형답게 그려놨던 거죠. 근데 이, 이, 이 가나안 정복했던 여호수아 시대에 이미 지도가 그려진 거예요. 그러니까 김정호가 그린 이제 대동여 지도는 지금으로부터 한 이백삼십 년, 사십 년 이렇게 천팔백사십 년도인가 그분이 이제 그렸잖아요. 근데 이 가나안 땅의 지도는 그 주전 한 천오백 년이니까요. 지금으로부터 한 삼천오백 년이 넘는 그때 이미 지도가 그려졌으니까 뭐 상상할 수도 없는 그런 일이죠. 저는 그 얘기를 드리려고 한 게 아니라 땅을 분배할 때 이제 이 가나안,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점령을 다 하고 난 다음에 마음대로 지도자가 분배해 준 게 아니라 하나님 앞, 하나님이 보시는 앞에서 제비를 뽑아가지고 그 땅을 갖다가 분배를 해줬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가나안 땅을 이렇게 유대, 그 이스라엘 나라의 땅을 가보게 되면 북쪽에서부터 헬몬산에는 눈이 있잖아요. 그러나 남쪽 지중해에 있는 쪽에는 정말 여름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좁은 그런 우리나라 강원 땅, 강원도 땅밖에 되지 않는 그런 면적인데 나라가 길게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그 이스라엘 그 땅들이 거기에 어떻게 보면 둔투라지대도 있고 사막지대도 있고 호수가 있는 곳이 있고 다 있잖아요. 근데 사람들은 강이 있고 호수 있는 데서 살려고 하지 누가 어디 데서 그 둔투라 지역 같은 그런 지역에 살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지역들을 이렇게 쭉 있을 때 땅을 갖다 어느 지파에게 그, 주고 그 여호수아가 그랬다면 아마 대분란이 일어났을 거예요. 그런데 그렇지 않, 않고 각 지파에서 세 명씩 불러가지고 각 그 지역을 다니면서 지도를 그려오게 해가지고 그 일곱 지파 반을 갖다가 분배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평이 없었죠. 그 불평이 없었으니까 가나안을 갖다 정복을 해서 여호수아가 전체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후에 어느 정도 평안이 와 있었던 거예요. 사사시대에 접어들기 이전까지의 가나안 그 땅을 정복하고 분배를 해주고 난 후에 분쟁이 있었다 그런 내용들은 별로 없어요. 사사시대가 넘어서면서부터 그때는 이제 그 문제가 생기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자기가 이십사 장의 그 결론 부분에도 그렇습니다만 나와 하나님, 그 우리 가정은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겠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너희들도 하나님을 그렇게 바로 섬겨라라고 하는 유언적인 그러한 메시지를 남겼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저는 그 문제를 취급하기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땅을 분배했는데 여호와께서 보시는 앞에서 땅을 분배를 해서 제비를 갖다가 뽑게 해가지고 했다. 그러니까 제비를 뽑았으니까 자기들이 불평할 수가 없는 거죠. 아, 내가 이 저 땅을 갖고 싶은데 그렇게 해서 소유한 게 아니라 제비를 뽑았으면 공정성이 있잖아요. 이것도, 그것도 하나님 앞에서 공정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 그 가나안 땅을 점령하고 난 이후에 그런 큰 문제가 없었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우리나라의 근대사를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자, 우리나라 근대사, 일제로부터 우리가 해방이 돼 천팔백사십, 천구백사십오 년도 해방이 됐습니다. 해방이 된 이후에 그 역사를 거슬러 이렇게 보게 되면은 남쪽은 우리가 어, 그, 그 신탁 통치를 반대하면서 우리가 우리나라의 독립적인 그런 것, 미국의 후원을 받아가지고 독립적인 하나의 국가를 갖다가 만든다. 근데 이북은 어땠어요? 김일성 중심으로 해서 이미 천구백사십오 년 바로 끝난 사십육 년부터 완전히 공산적인 그 러시아의 통치를 갖다가 그 받아가지고 공산화시켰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 정부가 수립되면서 자, 대통령이 그 이승만 당시에 이승만 대통령 초대 대통령이 있는데 그 초대 대통령이 딱 되면서 뭘 얘기합니까? 그때 당시에 남한 인구가 이천만 정도 넘었는데 그 이천만 정도 되는 남한 인구 이, 그 예, 이천만이 좀 적게 이제 더, 덜 됐죠. 근데 그 남한 인구들이, 인구들이 사상적으로는 어떻게 됐느냐. 칠십삼 퍼센트가 이미 사회주의죠. 예, 공산주의 사상을 따르는 그런. 왜냐하면 특별히 전라도 쪽은 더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그 빈민들이 많고 자기 토지가 하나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 그 있는 뭐 예를 들어서 부자 선비들 뭐 이런 집에서 땅을 조금씩 해가지고 농사를 지었고, 그러니까 엄청나게 어려웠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북은 이미 김일성이가 딱 하면서 모든 토지는 다 국가 소유다. 그래서 지금까지도 그렇게 하잖아요. 자기 땅이 없어요. 전부 이제 그 땅을 국가의 소유인데 거기서 경작을 하고 하니까 잘 안 되는 거죠. 근데 이승만 대통령이 이, 이, 예, 나라 정부를 세우고 난 다음에 당시에 이제 부통, 부통령, 국무총리 이런 사람들한테 하는 거죠. 땅을 분배, 토지 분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있었던 모든 토지들을 다 개혁을 하는 거죠. 새롭게 그 서민들에게 땅을 나눠주는 거예요. 육이오가 끝나고 난 다음에 우리가 공산주의가 다 될 수 있는 그런 위기가 있었지만은, 왜냐하면 소장들에게 전부 땅을 분배를 해주니까 자기 땅이잖아. 자기가 마음대로 농사 짓고 살고 그럴 수 있는 그런 여건이 갖춰진다. 무슨 공산 사상적으로 그쪽으로 하겠어요. 그래서 투표를 해서 우리나라 대통령, 대통령, 초대 대통령, 그 다음 쪽 이렇게 이어지면서 나라가 이제 어느 정도 안정이 되는 육이오가 끝, 육이오 전쟁이 끝나고 난 다음에, 육이오 전쟁은 이미 북한에서 내온 거 아니에요. 공산주의 사상을 가지고 이 남한 정복을 좀 했는데, 그게 이제 미국 개입으로 인해서 뭐 세계 십육 개국 도왔습니다만은 그 개입으로 인해서 이제 나, 나 이제 전쟁이 끝난 휴전 상태에 있는 거죠. 그런데 그 휴전 상태에서 그 칠십삼 퍼센트나 되는 이 사회주의자들이 북한으로 넘어가지 않는, 공산주의 사상을 따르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 자기 땅을 가지고 있어요. 땅을 다 분배를 해서 자기 소유된 땅이 있는데 무슨 거기에 사상이 이, 개입되겠어요. 그래서 이승만의 이 토지 개혁 정책이라고 하는 것은 그가 가장 잘한 정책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가 어디서 그런 그 지혜를 얻었을까요? 그거는 제가 생각해 보지만 역사 속에 기록은 안 됐지만은 아마 그는 교회 장로였기 때문에 장로로서 성경에 이런 것이 기초가 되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추측을 해보는 것이죠. 성경의 땅을 이렇게 분배해 줌으로 말미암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한 이후에 분쟁이 없었다고 하는 것을 아마 그도 성경을 통해서 배웠을 것이라고 하는 추측을 제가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토지를, 토지 개혁을 해가지고 전부 분배를 해줌으로 인해서 사상이 한쪽으로 확 쏠렸던 사람들이 다시 본 이 민주주의의 사상으로서 돌아오게 됐다라고 하는 회귀성, 회귀하게 됐다. 그래서 그런 정책이, 그런 경제정책이 지금까지 계속 이어오면서 이 남한 땅이지만, 이 대한민국, 이 비록 남한 땅이지만은 세계 경제력 육, 칠 위가 되는 그런 대단한 나라로 성장할 수가 있었던 기초가 바로 이 땅의 분배에 있었다라고 하는 점을 우리가 좌시해서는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성경에 보면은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전부 정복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 그 지도를 그려가지고 오게, 마음대로 보면 지도가 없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안 되니까 세 명씩 각 지파에 뽑아서 열두 지파들이 전부 예, 예, 땅을 갖다가 지도로 그려와서 거기에서 그 지도상에서 이제 땅을 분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 이후 그 다음에 여호수아가 그 가나안 땅을 완전히 정복한 후에 진정한 편안, 안정된 그런 하나의 민족으로서의 자리를 잡게 됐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주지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우리나라의 근대사 역사도 철저하게 다 성경에 기반된 그런 그 어, 지혜로움이 있었지 않아, 않았는가라고 하는 생각을 제 개인이 해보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우리들이 개인적으로 땅을 가지고 소유하며 살아가는 이러한 이 전체적인 제도는 바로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난 이후에 하나님께서 그 땅들을 갖다가 각 지파에게, 각 사람들에게 필요에 따라서 분배해 줌으로써 그 땅을 잘 이렇게 관리하도록 돼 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지구촌에 사는 그 사람들에게 개인적으로 땅을 갖다 분배해 주도록 다 그렇게 하셨어요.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공정성 있게 자기가 소유한 그 땅을 잘 관리하도록. 그 이제 연구한 건 아니에요, 사실은. 예? 그래서 과거에 이, 이 시대, 이 그, 예, 모세 시대 또 여호수아 시대 그 거쳐보게 되면 다 땅을 갖다가 공, 예, 분배해주고, 예, 그 땅을 갖다 마음대로 경작하도록 예, 한 건 아니에요. 오십 년이 되고 난 다음에 그 땅을 또 다시 해, 회수해가지고 관리를 잘 하도록 우리가 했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나라의 근대사에 있어서 이승만 대통령의 토지 분배는 바로 이 성경에 기, 예, 기초를 둔 그런 토지개혁이 있다고 하는 그런 사실.
이 토지개혁을 함으로 인해서 가나안 땅을 정복했던 열두 지파 모든 지파들이 평화로운 아름다운 나라를, 민족을 이루어 나갈 수 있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본문에 보면서 우리가 진정한 감사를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야 되고, 또 그 삶을 통해서 우리의 남은 여생도 항상 내게 주어진 그러한 그 모든 그 소유적인 것들을 잘 관리하는, 하나님 앞에서 잘 관리하는 그런 지혜로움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팔 절부터 구 절 쭉 있는 이 말씀을 보면은 그걸 갖다 다 이렇게 분배를 해주고 난 다음에 그 이후의 역사를 우리가 잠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살아가는 삶의 여정 속에서 우리가 이 말씀이 얼마나 귀중하고 또 하나님께서 얼마나 사람들에게 세분적인 그러한 것에까지 깊숙하게 이렇게 찾아오시는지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께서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해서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개인적으로 땅을 분배를 해주시고 또 그럼으로 말미암아 그 땅을 잘 관리하게 하셨던 것을 우리가 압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난 이후에 여호수아가 그 백성들의 각 지파를 불러서 땅의 지도를 그려오게 하고 그것을 분배해주는 그 과정을 우리가 통해서 우리 한국의 현대사, 근대사를 통해서도 이러한 지혜로움을 배웁니다. 한 지도자의 신앙과 또 그, 그 신앙심에 의해서 말씀에 의한 땅의 분배를 통해 이 나라가 안정이 됐듯이, 됐듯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지금 이 시간도 역사해 주셔서 이 민족 위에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가나안 땅을 정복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 아버지, 이 한반도가 통일되는 그 순간 우리 이 민족의 역사가 새롭게 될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깊은 우리가 감사를 드리고 영광을 돌리게 하시고 이 한민족이 하나의, 하나이 돼서 이 삼천리 방방곡곡에 교회들이 들어서며 또 그 교회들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보게 해주시고 그를 통해서 세계 각국의 많은 선교사들을 파송하고 또 세계 속에서 이 대한민국이 아름답게 큰 지위를 얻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아멘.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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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송가 삼백삼십이 장 부릅니다. 우리는 부지런한 예수님의 일꾼, 의롭고 풍성한 나라의 주인,
일하며 믿음의 꽃을 피우고 마음 돌려 사랑의 열매를 맺자. 우리는 충성하는 예수님의 일꾼, 참되고 화평한 믿음의 형제, 연장을 든 손에 생산이 있고 힘쓰는 노력에 부여가 있다. 우리는 전도하는 예수님의 일꾼, 하나님 기업을 계승한 자녀, 거친 들 녹도록 만들어내고 왕무진 낙원으로 가꾸어 가자.
주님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